안녕하세요. 알콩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제가 오늘 베란다 걸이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흐리고 지금 하늘이 이렇게 맑지가 않아요. 그리고 비 온다는 소식도 있었는데 햇빛은 뜨지 않고 이게 비도 안 오고 참 희한한 <laughs> 날씨입니다. 그래서 이따 오후에 올지 몰라가지고 지금 이 아이들을 상태를 한번 살펴보면서 이 하우스 덮개를 열어줘야 하나 안 열어줘야 하나 고민이 지금 돼 있어요. 열고 가면 소나기가 내려서 맞을 것 같고, 열지 않고 그냥 가면은 좀 우리 아가들이 <laughs> 답답해 할 것 같고, 지금 상태로는 지금은 물을 거의 안 줘가지고 괜찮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젠가 그젠가 비를 조금 맞추고 싶었는데 비가 오지 않아서 물고픈 아이들만 아주 조금씩 진짜 소주잔으로 그 정도? 소주잔 정도 물을 좀 챙겨주는 아이들이 몇몇 있어요. 급한 애들은 그렇게 물을 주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아이들이 지금 상태로 비를 맞으면 너무 웃자라거나 아니면 그 다음 날에는 온도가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비 소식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 무름병이 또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 비를 안 맞으려고 하거든요, 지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흐려도 하우스 덮개를 그냥 덮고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요. 이따 오후에 한 3시나 6시 사이에 비가 한번 올 수도 있거든요. 갑자기 또 소나기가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고민을 좀 하다가 그냥 덮고 가는 게 안전할 것 같고요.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하우스 덮개를 덮고 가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쪽 칸에 있는 또 걸이대 하우스를 잠깐 열어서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 피치스 앤 크림도 있고요. 여기 황홀한 연꽃 이렇게 있고요. 또 이게 문페리어 같기도 합니다. 얘는 문페리어, 얘는 모닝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니바 같이 생긴 아이가 좀 있죠.
블루멘탈이 여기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블루멘탈. 은근히 블루멘탈이 은근히 색감이 물들면 예쁘더라고요. 얘는 좀 초록이지만 조금 물든 아이도 있죠. 그리고 신도, 이거는 아악무가 있고요. 티피도 있습니다. 이건 미파. 얘는 지금 이 이름을 좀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얼마 전에 분갈이한 오로라도 이제 코끝이 좀 빨갛게 물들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큐핏, 초코 후법사입니다. 이거는 세덤. 이 아이는 로마 같은데, 로마가 이렇게 자랐던 것 같은데 느낌이 못 자랐어요. 네. 온슬로우도 있고요. 이거는 카랑코에도 있습니다. 홍매화도 잘 자라고 있죠. 홍매화가 잎장을 잘 떨어뜨리더라고요. 그 다음에 부용도 있고요. 이거는 렉스도 보이고, 퍼플 딜라이트도 여전히 색감이 보라보라하죠. 이거는 치아와 이게 문페리어 같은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 아이는. 그 다음에 창들 이렇게 슈퍼클론 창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블랙킹이 지금 이렇게 쪼꼬미가 숨어 있죠. 블랙킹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는 슈퍼클론 뒤쪽에 라디칸스 있고요. 까라솔 있고요. 자, 이거 연봉이 있습니다. 누다 있고, 그 다음에 립스틱 창이 보이고요. 바이소, 호랑이 발톱하고 화재가 저기 못난이 화재가 있고요. 여기는 레드스톤이 지금 옷자람이 심하게 있습니다. 이건 블루애플도 있고 라울도 있고요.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보입니다. 얘는 핑크 프리티라고 하는데 색감이 아직 나오지 않고 있어. 가을 되면 좀 색감이 나오겠죠?
얘네들이 있습니다. 안방 쪽에 있는 걸이대 아이들 중에 예쁜 아이들을 좀 여기다가 햇빛을 많이 필요한 아이들을 여기다가 바꿔주기를 해야 하는데 제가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이게 시간이 그렇게 나지가 않고 사람이 살다 보니까 한두 가지 일을 하는 게 아니어서 여자들은 좀 그런 것 같아요. 집안일, 바깥일, 아이들 챙기느라 또 시부모, 친정집 이렇게 친척들도 또 만나고 막 이렇게 해야 하니까 되게 시간이 나지가 않아요. 이 시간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복 받으신 거죠. 저처럼 시간이 <laughs> 없으신 분들은 동영상도 하루에도 막 몇 개씩 올리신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러지 못하고 이틀에 3일에 어질 때는 일주일 넘도록 영상을 못 올릴 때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이들이 아무 탈 없이 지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버티고 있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되게 덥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무름병 없이 그나마 처음에만 적응하느라고 무름병이 많이 왔었는데 창 아이들 많이 보내고 많이 속상했었거든요. 근데 창 아이들 빼고는 나머지는 한두 개씩 좀 무름병이 생기긴 했지만은 그다지 크게 우수수 몽땅 이렇게 무름병 가는 애들이 없어서 아직까지는 다행입니다. 하지만 아직 여름이 가지 않기 때문에 여름 내내 관리를 좀 잘 해야겠죠. 이 까라솔은 물을 줘도 그렇게 물을 안 주면 완전히 탄 것처럼 생기더니 물을 주니까 조금 살아났긴 했네요. 밑에 있는 아이가 이제 목대가 좀 잘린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는 지금 여기 있는 아이인 것 같은데 파묻혀 있네요. 흙 속에. 그리고 이제 이게 올리비아인데 이렇게 그늘에 있다 보니까 웃자랐어요. 너무 웃자라서 제가 또 삽목을 해야 하는데 적심을 해서 삽목을 해야 하는데 그럴 시간도 없고, 얘 퍼플 딜라이트도 목대가 엄청 길어졌죠. 얘 같은 경우는 초창기에 계속 비를 맞고 있었던 아이라서 맞는 비를 계속 맞으니까 엄청 훅훅 잘 자라더라고요. 지금은 굶고 있는 상태예요. 비가 자주 오지 않아서. 그 당시에는 제가 손이 안 닿아가지고 얘를 퍼플 딜라이트를 이렇게 빨리 들여놨어야 하는데 그거 들여놓지는 못했습니다.
라디칸스도 물이 좀 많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있죠. 꽃대에 있는 이거 꽃, 이 씨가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씨를 한 번씩 제가 시범 삼아 여기 떨어뜨렸거든요. 여기 밑에 여기 요 사이에다가 싹이 올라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라디칸스 이 잎장이 너무 작아서 걔들이 잘 떨어지거든요. 걔들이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작은 애들이 안에 막 꼼꼼을 막 여러 개 나 있긴 해요. 자, 오늘은 후덥지근한 날씨이면서 햇빛은 뜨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구름이 먹구름 끼는 것도 아니고 좀 흐려요, 날씨가. 다른 지역이 지금 비가 오고 있는 상태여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누다는 이렇게 웃자람이 있어요. 얘들도 비를 좀 많이 맞았던 아이들이어서 웃자라고 있습니다. 누다가 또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걸이대에 나가야 있어야 하는데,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웃자람이 좀 있으니까 제가 이 아이를 그렇게 아예 흙에서 분리해 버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인데 거의 다 마른 거죠. 앞에 이제 이게 흙을 좀 심어주면 되겠죠. 너무 땡땡하니 이렇게 있으니까 기운들이 또 침투할까봐 물 하나 둘씩 이렇게 까맣게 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그런 아이는 별로 보이지 않고 하엽만 좀 지어 있는 상태라서 그런 검게 된 아이들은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된 뽑아놨어요. 그래서 이대로 그냥 배수층을 높여서 마사를 좀 많이 섞은 다음에 펄라이트도 많이 섞고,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이렇게 지금 싹이 나고 올라오고 있는 중이라서 이 생장점이 조금 의심스럽긴 해요. 햇빛을 너무 받아가지고 생장점이 사라질까봐 조금 <laughs> 겁이 납니다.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좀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약간 노랗죠. 더 노랗죠. 예, 탄 것처럼 얘는 괜찮은데 이쪽에 있는 아이가 생장점이 조금 타들어갈 듯한 느낌을 받고 있어요. 좀 괜찮아지겠죠, 이제. 이런 아이. 누다가 이뻐서 제가 물 들면 좀 이쁘잖아요. 근데 물은 안 들고 이렇게 파릇파릇. 여기도 누다가 아주 물을 많이 먹고 활짝 핀 상태죠. 이렇게. 이 아이는 좀 웃자람이 있어요. 좀 웃자랐죠?
얘는 이제 타서 생장점이 사라진 상태예요. 얘 같은 경우는 가운데가 없죠. 이렇게. 자, 바람도 그렇게 덥지는 않거든요. 지금 현재 날씨가. 그래서 저는 혹시 모를 소나기를 피하기 위해서 이 걸이대에 있는 비닐 하우스를 덮고 외출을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시원한 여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무더위에 너무 지치지 않도록 관리를 하셔야 할 것 같고요. 또 여러분도 많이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다육이를 보면 또 시원할 <laughs> 수도 있지요. 행복을 느끼면은 더위도 더운 것도 모르고 지나갈 수 있답니다. 여러분 모두 무더운 여름 화이팅 합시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 행복한 하루 되세요.
Rock-a-bye baby on the treetop. When the wind blows, the cradle will rock. When the bough breaks, the cradle will fall.